알리 니트백 뜨개질백 베스트 삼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채로운 크로셰 여성용 핸드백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핸드백은 술과 두꺼운 로프로 만들어져서 짠 shoulder crossbody 백이에요. 작고 소형이지만 충분한 수납 공간을 가지고 있어 여름에 딱 알맞답니다. 색상도 화려해서 여러분의 패션에 활력을 불어넣어줄 거예요. 고급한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도 뛰어나고 클로저 종류는 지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이 핸드백은 괭동 지방에서 생산되었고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리는 범용적인 디자인이에요. 지금 이 멋진 핸드백으로 여름 패션을 완성해보세요. 안녕하세요. 여러분, 오늘은 여성용 핸드메이드 뜨개 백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백들은 모두 손으로 짠 제품이라서 각각의 백마다 작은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. 하지만 이 작은 차이는 제품의 퀄리티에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. 또한 주문 후에는 지정된 배송시간 내에 선적 준비가 되니 안심하셔도 돼요. 이 백은 어깨에 걸 수 있는 핸드백이라서 편리하고 스타일리시하답니다. 그리고 고객님들의 리뷰를 보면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아름다운 색상과 놀라운 디자인으로 휴가나 일상에서도 활용하기 좋아요. 이번에 새로운 백을 찾고 계신다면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이 다이 니트 핸드백 지갑은 패션적이면서도 유니크한 디자인으로 여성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어요. 크기는 이십육, 십육 점 오 센티미터로 적당히 컴팩트하면서도 수납력이 좋아요. 어깨끈은 백십 센티미터로 조절이 불가능하지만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해줘요. 이 핸드백은 면 소재로 제작되어 튼튼하면서도 가벼워요. 디자이너의 정성이 느껴지는 고급 마감과 하이 퀄리티로 제작되어 있어요. 또한 가격도 매우 합리적이에요. 이 핸드백으로 스타일리시하게 완성된 룩을 연출해보세요.